참신하고 깨끗한 국회의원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이 기호 2번 임내현입니다. 낮은 자세로 섬길 줄 아는 마음가짐, 지역 현안을 체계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능력, 중앙부처와의 풍부하고 다양한 인맥, 삼박자를 두루 갖춘 준비된 국회의원 후보 기호 2번 임내현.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을 위해, 광주와 북구의 더 큰 발전을 위해 기호 2번 임내현을 선택해 주십시오. 희망도 두 배, 행복도 두 배.
2번 북부발전 2번 2번 임내현을 찍어요. 아, 북부 위에 발로 뛴다 능력 있는 임내현. 검찰개혁 촛불대책 확실하게 2번 임내현. 북부발전 2번 임내현. 2번 북부행복 2번 임내현. Thank you, thank you. 2번 2번 2번이 좋아. 임내현이 아래에 좋아. 2번 2번 2번이 좋아. 임내현이 아래박 좋아. 밀어 밀어 밀어봅시다. 세계화에 걸맞는 국제적 감각의 2번 임내현. 전국 인맥으로 북부발전을 선도할 일꾼 2번 임내현. 북부발전 2번 임내현. 2번 북부행복 2번 임내현. Thank you, thank you. 2번 2번 2번이 좋아.
우리의 사명 힘차게 전진하여라. 우리 민주통합당. 이 땅의 평화와 통일로 힘차게 용솟음친다. 우리의 한마음 결의 사랑 민중 속에 활짝 피어라.
약속 잘 지키는 국회의원, 깨끗한 정치인이 되달라는 북구 주민들의 따끔한 충고와 격려도 임내현은 가슴에 새겼습니다. 이제 북구 주민들의 꿈이 임내현의 꿈이 되었습니다. 그 꿈을 향해 기호 2번 임내현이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임내현은 항상 정직한 노력으로 걸신한 삶을 일궈왔습니다. 고교 시절 대학 입학 예비고사에서 전국 문과 수석을 차지해 전국에 광주의 이름을 드높였던 임내현. 그는 서울대 법대 재학 중 21살 어린 나이에 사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30여 년의 검사 재직 시절 임내현은 조직혁신, 업무혁신을 몸소 실천한 검찰의 혁신가였습니다. 동서화합, 노사화합, 자원봉사에도 앞장섰던 임내현은 사회운동가 같은 검찰기관장이라는 평을 얻었습니다.
굵직굵직한 노사 갈등을 성공적으로 중재해 노사화합의 전도사로 불리기도 했 진정한 복지국가 임내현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중소기업, 소상공인, 서민이 경제정책의 수혜자가 되는 경제민주화, 임내현이 실현해 가겠습니다. 이제 북구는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야 합니다. 실감나는 북구 발전, 임내현이 이루겠습니다. 골목상권 활성.
그와 함께 수많은 선거에서도 법률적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정책을 임내현이고 2번 2번 임내현뿐이야. 임내현 좋아 임내현뿐이야. 어르신도 임내현뿐이고 젊은이도 임내현이고
임내현 재벌 검찰개혁의 기관차 2번
2번 2번 임내현 찍어요. 위에 발로 뛴다 능력 있는 임내현.
삼박자를 두루 갖춘 준비된 국회의원 후보 기호 2번 임내현.
주민들의 휴식 공간과 생활체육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역의 최대 현안 문제인 31사단의 이전과 용봉 IC 진입로 개설이 다소 지지부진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조속히 시행하기 위해서는 중앙예산 확보를 위한 인맥과 폭넓은 식견이 필요하며 결단력이 강한 후보야말로 선도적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런 인물을 뽑아야 된다면 누가 적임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중앙의 인맥이 많은 후보, 결단력이 강한 후보, 참신하고 깨끗한 후보, 민주통합당 기호 2번 임내현 후보라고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거북동 주민 여러분, 북구 발전을 위한 진정한 일꾼 민주통합당 임내현 후보를 도와주십시오. 광주를 사랑하고 북구를 사랑하는 임내현 후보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십시오. 큰 인물 새정치 희망북구 기호 2번 민주통합당 임내현 후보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기호 2번 임내현 후보는 민주통합당의 희망입니다. 기호 2번 임내현 후보는 재벌개혁, 검찰개혁의 새 적임자입니다. 기호 2번 임내현 후보는 민주통합당이 검증하고 국민 경선을 통해 북구 주민이 공청해 주신 유일한 국민 후보입니다. 기호 2번 임내현 후보는 북구를 획기적으로 발전시킬 능력과 도덕성을 갖춘 후보입니다. 기호 2번 임내현 후보는 북구 주민과 희로애락을 함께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기호 2번 임무가 배출한 큰 정치 지도자입니다. 기호 2번 임내현 후보는 민주통합당이 간절히 원하는 능력 있는 정치 지도자입니다. 기호 2번 임내현 정부 후보는 BBK 동영상을 최초로 공개한 권력 비리 척결의 최적임자입니다. 기호 2번 임내현 후보는 깨끗합니다. 겸손합니다. 힘이 있습니다. 풍부한 인맥이 있습니다. 기호 2번 임내현 후보는 정권 교체의 선봉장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공읍동 주민 여러분, 내일 모레는 투표일입니다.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모두 투표에 참여하여 기호 2번 민주통합당 임내현 후보를 지지해 주실 것을 간곡히 간곡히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2번 2번 좋아. 임내현이 아 대박 좋아.